오늘은 좀 더 관심을 가지세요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 주제를 선택했냐 하면은, 제 생각에는 우리가 보통 센터에 가면은 욕심으로 너무 막 수행을 해서 문제가 생겨요. 그죠? 너무 지나치게 노력하는 것. 그러니까 노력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그게 욕심이 들어가 있다는 게 문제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힘들게 막 뭔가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아무것도 얻지를 못해요. 그래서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가 아파진다든지 그런 장애를 겪기도 해요. 그죠? 실제로 욕심으로 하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회에 나오면은 그와 약간 반대가 돼요. 거의 잊어먹고 살아요. 그죠? 극과 극을 달려요. 사실은 조건도 굉장히 틀리기도 하고요. 그죠? 우리 마음의, 마음가짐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져요. 사회에 나오는 순간. 그래서 그냥 거의 모아 상태로 많이 살아요. 알지를 못하고 살아요. 잊고 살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제를 정한 거죠. 좀 더 관심을 가지세요. 선생님들은 지금 센터에 있는 게 아니라 사회에 나와 있기 때문에. 센터에 있을 때는 주변이 다 수행하는 분들이에요. 그죠? 가르쳐주는 분도 있고, 뭐, 또 내가 수행하고자 갔어요, 거기. 그러니까 수행하는 마음 자체가 이렇게 모자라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뭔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렇게 모자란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그죠? 실제로. 그게 너무 넘쳤어. 탐심으로 넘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사실은. 그죠? 근데 사회에 나오면은 조건이 굉장히 틀려요. 주변에 수행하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요. 그죠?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그리고 일단은 나의 마음 자체도 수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약해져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는. 관심 자체가 수행하고 있는데 머무르는 게 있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아는데 머무르지 않고 세상 일에 아주 중심이 가 있어요. 센터와는 굉장히 틀리죠. 센터에 있을 때는 나의 관심 자체가 수행하는데 많이 중심이 가 있어요. 실제로. 그게 뭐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수행, 센터를 갔기 때문에 또 그런 마음으로 그런 생각으로 갔기 때문에 또 거기에 조건 자체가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다른 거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선생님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걸 뭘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센터에서. 그게 굉장히 자기한테 가장 중요한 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회에 나오면은 틀려요. 그죠? 내가 돈도 벌어야 되고 뭐 다른 일도 해야 되고, 그죠? 내가 나한테 중요한 일이 수행이 되질 않아요. 그죠? 내가 하고 있는 세속적인 그 일이 나한테 중요한 일이 돼. 주변에 도반들도 별로 없어요. 그죠? 내 가까운 주변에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 항상 옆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또 내 마음의 중심도 벌써 이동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행을 거의 안 하게 돼요, 실제로는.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거의 자기 자신을 대부분 잊고 살아요. 수행하는, 그건 모하인 거죠, 그죠? 나를 잊고 사는 것 자체가. 지금 현재 자기 자신이 하고 있는 걸 모르는 걸 모하라고 그래요. 어리석음이라고 해요. 노력하지 않아요. 게으른 거죠, 그죠? 세속적인 일에서 게으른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아는 쪽에서 게으른 걸 말해요. 그죠? 그것도 모하라고 해요. 그렇게 본다면은, 그죠? 우리가 사회에 나왔을 때 좀 더 노력해야 돼요. 그죠? 우리가 그런 마음을 좀 더 가져야 돼요. 그죠? 법을 가까이 하려고 하고, 그런 도반을 가까이 하고, 법에 대해 숙고도 하고, 사띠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해도 아마 수행이 사띠가 있는 시간이 별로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라면, 그죠? 더더욱 우리가 사회생활하면서 사띠를 기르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돼요. 수행하는데. 내 아의 노력이 필요해요. 그렇게 하려면. 센터에서는 사람들이 너무 지나치게 욕심으로 해가지고 문제가 생겨요. 그죠? 근데 사실 사회에서는 웬만큼 열심히 해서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가 어려워요. 이미 센터에서 그런 문제가 생긴 분들은 사회에 나와서 좀 어렵긴 해요. 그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사회에 나와서 막 열심히 노력해서 어떤 장애가 생기는 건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센터에서는 계속 막 집중을 하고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일을 안 하니까. 막 탐심을 계속 부릴 수가 있어요. 수행하는 데서. 하지만 사회에 나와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스님들이 회의를 하면서 계속 집중을 할 수 있나요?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스님들이 일을 하면서 자기 자신한테 계속 집중을 할 수 있나요? 막 로바를 뿌리면서 수행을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나요? 그게 가능하던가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죠? 조건상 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일을 하지 않고 집에 수행만 하기 위해서 있는 분들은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잘못 탐심으로 계속 수행을 하면. 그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게 너무너무 습관이 되면은 뒤에 통제가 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좀 힘겨움을 가져오긴 해요. 저도 사실은 그런 걸 겪었어요. 굉장히 심하게 겪었어요. 하지만 사회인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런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사회에서 수행할 때는 그런 일을 겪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조건상 그렇게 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계속 마음을 그렇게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마음이 그렇게 썼을 때 그런 문제가 생겨요.
이제 스님들이 그냥 잠시 좌선하고 이런 시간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그죠? 생활하면서 수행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생활하면, 나머지 생활하면서는 막 로바로 집중하면서 수행할 수가 없어요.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럼 일을 못하게 될 거야. 그렇게 수행을 하려고 그러면. 일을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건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런 정보를 항상 자주 접촉해야 돼요. 그죠? 법문을 가까이 해야 되고 그 바른 정보가 들어있는 그런 자료, 책자 같은 걸 가까이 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숙고하고 토론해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하면 그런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돼요. 더더욱. 그죠? 이렇게 들어와서 토론도 같이 해요. 그럼 더더욱 위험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없겠지만 거의 없어요. 그런 구조에서 수행을 하고 있다면. 자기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걸 너무 염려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너무 노력을 안 해서 제가 볼 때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수행이 되지 않는 거예요. 수행하는데 노력을 해야 돼요. 그죠? 내가 이런 데 오는 것도 노력이고 책을 보는 것도 노력이고 법문을 듣는 것도 노력이고 도반과 토론하는 것도 노력이라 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수행을 하는 것도 노력이에요. 그 다음에 그걸 자기 스스로 검토해 보는 것도 노력이에요. 하고자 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예요. 하고자 하는 마음을 계속 일으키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제가 요즘 사야도 그 법문 책을 보고 있어요. 스님들도 보셨을 거예요. 사야도가 쉐우민에서 아침에 수행한 법문한 것을 이렇게 어떤 스님이 통역을 했고 어떤 분들이 그걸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어요. 그걸 책자로 만들어야 해가지고 제가 그 책을 유심히 보고 있어요. 그 중에 사야도께서 가끔 인용하는 부처님 말씀이 있어요. 화장실에 가서 대소변을 볼 때도 알아차리면서 알면서 하세요 라고 부처님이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는 뭘 의미하냐 하면은 항상 무엇을 하든지 알아차림하면서 하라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대소변을 볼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되니까 나머지는 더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일어나서 뭘 하든 간에 밥을 먹든 씻든 걷든 움직이든 말을 하든 생각을 하든 할 수 있는 만큼 알아차림하면서 하라는 뜻이에요. 사띠가 있고자 하는 마음은 있어야 돼요. 그 마음이 없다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게 돼요.
나 자신을 잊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있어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수행하면서 사실은 모하와 탐심이 수행하는 마음 쪽에서 봤을 때는 진심도 있긴 하지만 그보다는 좀 모하와 탐심이 우리를 힘들게 해요. 모하는 뭐냐? 내 마음대로 생각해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 그런 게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많은 위험을 겪게 돼요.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수행을 하니까, 이치에 맞게 수행을 하지 않으니까 자꾸 마음이 더 나빠지거나 좋지 않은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모하예요. 내가 마음의 질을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마음이 이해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해한 만큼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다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될 거고, 잘못된 길로 가게 된다면 마음의 질이 더 나빠지게 될 거예요. 건강도 해칠 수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로바를 굉장히 부리게 돼요. 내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얻을 수 없어요. 법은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스님들이 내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아마 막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할 거예요. 힘을 쓰면서 하려고 할 거예요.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모든 것은 원인과 조건이 갖춰져야지 오는 거예요. 그죠? 얻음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막 힘을 부리는 것, 그죠? 막 힘을 쓰게 하는 것, 욕심을 막 내는 것, 그게 탐심이에요. 탐심으로 하니까 수행이 힘이 들어져요. 사실은 생활하면서 아까 얘기했지만 탐심으로 한다고 해서 되지도 않을 거야. 계속 막 할 수가 없을 테니까, 생활하면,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더더욱 그런 방법은 할 수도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죠? 이치에 맞게 수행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먼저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고 막 성급하게 하려고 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사실은 그런 것에 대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같이 갖기 위해서 이런 자리에 오고 토론도 하고 또 스님들이 책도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 목적이에요. 그게 잘못된다면 잘못된 길로 가게 돼요. 그런 면에서는 막 서둘러서 할 건 아니에요. 수행이라는 게. 그, 그걸 하기 위한 것도 노력이에요. 바른 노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직접 수행을 할 때는 그 마음가짐에 많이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것이 잘못된다면은 수행이 잘못된 길로 가게 돼 있어요. 내가 방법을 모르고 수행하고 있다면은 그건 모하를 기르는 수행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고정관념으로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생각, 잘못된 고정관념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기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기르, 기르려겠다, 안 기르겠다, 그거는 선생님의 생각과는 무관한 거예요. 뭔가를 기르고 있어요. 우리는 항상. 그건 법의 이치대로 되는 거예요. 내 의지와는 관계가 없어요. 내가 막 욕심으로 하고 있다면 수행을, 욕심을 기르고 있는 거예요. 그죠? 탐심을 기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혜를 기르고 탐심을 줄이기 위해서 수행을 해요. 그죠? 선생님들은 아마 그런 목적이 나름 내재되어 있을 거예요. 대부분은. 그죠? 하지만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그 반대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죠? 그래서 내가 수행하는 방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 이해하면서 하고 있는가를 검토해야 돼요. 그죠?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내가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고 해야 돼요. 서두르게 할 건 없어요. 모르고 하게 되면 잘못하게 될 테니까. 잘못하는 것은 도움이 안 돼요. 물론 그런 잘못하는 경험들도 다시 우리가 되돌아보고 해서 배울 수는 있어요. 그죠? 제가 지금 그야, 그게 도움이 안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죠? 처음에 할 때, 시작할 때 가능하면 바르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내가 그런 걸 할 때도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자주자주 체크해 봐야 돼요. 그죠? 탐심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뭔가 알면서, 방법을 알면서 하고 있는지, 마음이 편안한지, 이런 걸 자주자주 체크해야 돼요. 이런 기본적인 것들 잘 지키지 않고 수행을 하게 되면은 선생님들이 순리대로 이렇게 마음의 질을 이치에 맞게 개발해 갈 수가 없어요. 그죠? 이렇게 하려고 해도 잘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직 그런 모하와 탐심은 강하기 때문에 처음에 수행을 할 때는 내가 수행을 하겠다고 마음 먹는다고 해서 그 마음이 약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점점점 수행을 할수록, 바르게 수행을 할수록 그 마음이 힘들어 약해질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되면 수행하는 게 쉬워질 거예요. 훨씬. 하지만 처음 할 때는 이런저런 우여곡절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우리가 바르게 노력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근데 바르게 노력하지 않는다면은, 그죠? 더 좋지 않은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더 많은 힘겨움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죠? 자꾸 마음의 질을 안 좋은 쪽으로 개발하게 될 거예요. 건강도 해칠지도 몰라요. 아주 극단적으로 하게 되면. 제가 그랬어요. 몸을 많이 해쳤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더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막 탐심으로 열심히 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죠? 제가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죠? 사야도 그 법문책에 보니까 마지막에 꼭 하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하세요.
어쨌든 저도 나름대로 수행을 할 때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제가 아는 어떤 스님, 스님들이 잘 아는 어떤 스님, 제가 옆에서 항상 수행을 봤는데 굉장히 열심히 수행하셨어요. 사람도 별로 안 만나. 항상 혼자 수행하고 법문 정리하고 책 보고 그렇게 수행하셨어요. 어영부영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없어요. 대충대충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없어요. 대충대충 하세요라고 말을 할 때는 너무 열심히, 로바로 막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하는 이야기. <laughs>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한테 그 말이 맞아요. 대충대충 하세요. 근데 아까도 했지만 우리가 사회에 나와서 생활할 때 일반적으로 다 그렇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도 제가 볼 때는 못 봤어요. 특히 직장 생활을 하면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아까도 했지만 우리의 관심 자체가 그냥 세속적인 하는 내 가정이나 세속적으로 하는 일이 그 짝으로 관심이 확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행에 대한 관심 자체가 확 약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